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교수법을 티칭하고 있는 몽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딸 하나, 아들 하나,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아둘아빠입니다.
네, 저 아둘아빠와 저는 지금 통통 카운팅 도토리로 활용법 이야기 계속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 현이랑 수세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.
네.
뭘 만들었었죠, 우리가?
저희 큰 나무 만들었어요.
네, 상수리 나무 만들어서 네, 잎사귀도 놓아보고 거기서 도토리를 직접 따서 통에다가 넣어보는 그런 활동했었어요.
네.
우리 현이가 이제 수놀이를 잘 익혔는지 확인할 수 있는 컨텐츠가 카드가 이제 두 번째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우리 앞에서는 그루터기에 어떻게 돼 있었죠?
네네. 숫자가 적혀 있었습니다.
네, 맞아요. 그죠? 근데 여기는 이번에는 숫자가 써있지 않고 비어 있어요. 여기 지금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 이렇게 유성 매직 쓰시면 예를 들어 제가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 거꾸로 쓰니까 뭐 9를 이렇게 아이고 썼어요.
네네.
근데 요거 휴지 같은 걸 이렇게 지우면 지워지거든요.
네네.
네, 보이시죠?
네네.
그래서 이제 얼마든지 원하는 숫자를 써서 그 수만큼 가지고 오는 그런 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 두 장이기 때문에 뭐 아빠가 하나 쓰고 우리 현이가 하나 쓰고 해서 수 놓고 난 다음에 나중에는 지금은 수 비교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되시면 이제 늘어놓고 몇 개인지 비교를 해서 어떤 수가 더 큰지 적은지 그런 놀이도 해볼 수가 있거든요.
음. 네네.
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현이 아빠가 저 이제부터 현이, 나는 6살 현이, 그리고 현이 아빠가 우리 현이를 데리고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수놀이를 하는 걸 저한테 알려주실 거예요.
네. 네. <laughs> 아, 네. 네네. 네. 아, 네네.
그러면 한번 우리 현이 아빠가 현이를 데리고 잘 놀이를 해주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보통 우리 그 현이 부를 때 아들이라 부르거든요.
자, 네, 네, 네.
그럼 아들이라 부르겠습니다. 아들아,
현이는 반말을 하나요, 아빠한테?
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.
아빠.
네. <laughs>
아빠. 아빠 뭐?
아들아, 지금부터 그 수세기 할 낀데, <laughs>
아닌데. 아빠 이거 나 아는데. 이거 우리 저번에 도토리 했었는데.
뭐. 맞다. 그거 맞지? 하하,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데, 지금 아빠가 숫자를 쓰고, 우리 아들이 숫자 하나 쓰고, 어떤 거 쓸 수 있노?
네. 나 숫자 쓸 수 있는데. 아빠, 나는, 이런 거 쓸 수 있는데, 이거, 5, 5, 5 쓸 수 있는데,
아, 그 뭐지? 오. 그러면 아빠 이번에 써볼 테니까, 실질적으로,
아빠 내가 쓸 건데, 하면, 나는 7, 7,
그 다음에 좋아하는 숫자 한번 써볼까? 아, 7. 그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도토리가 있으니까 요 숫자에 맞게 이렇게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.
나 도토리 이렇게 저번에 그루터기 이렇게 올렸었잖아, 아빠.
그렇지, 그렇지. 숫자를 세면서 해볼까? <laughs>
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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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다시 한번 세볼까? 하나, 천천히, 둘, 셋,
셋, 넷, 다섯, 여섯,
다섯, 그렇지.
일곱, 일곱. 와.
여기 나머지 하나도 적어놨으니까.
여기도 내가 할게. 자,
하나, 둘, 알겠어.
두 개. 내가 셀 거야. 내가.
자기는 보자.
셋, 넷, 다섯. 와.
그럼 이거 딱 눈으로 봤을 때 어떤 게 맞노?
응?
눈으로 봤을 때 어떤 게 맞노? <laughs>
<laughs> 잠깐만, 나 무슨 뜻인지 못 알아.
어떤 게 더 많지 숫자가? <laughs> 보통 아들 숫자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?
<laughs>
어떤 게 더 많아?
어떤 게 더 많냐고? 이거.
아우,
이거.
그치.
근데 아빠 이거 진짜 나 기차 만들 수 있다. 자, 이렇게.
와,
<laughs> 이거 아빠가 이래야 되는데, 아빠 이렇게 했잖아요. 그죠?
아빠 비행기 만들 수 있어?
그러면, 자, 이렇게. <laughs> 어떤 게 더 많은지 비교해 봤어요. 이렇게.
아,
네네네네. 진짜, 진짜 이만큼 더 많구나. 두 개가 더 많구나. 이렇게 <laughs> 해주시면 좋겠다. 그쵸?
네네.
아빠 비행기 멋진데요?
<laughs>
실제로 놀이 하셔도 돼요. 여기 뒤에 보면 모양 만들기 놀이가 들어있어서 그걸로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우산 막 이런 거 만들면서 아빠 놀이, 그 수놀이 하기가 조금 이제 지루하다, 힘들어한다 할 때 이렇게 유도하셔서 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몸체 와 몇 개다, 날개는 몇 개네 하면서 그렇게 수놀이로 연결하셔도 돼요.
아, 네. 아, 보통 아빠들의 문제가 이렇게 같이 하다 보면 안 놀아주고 자기 혼자 막 만들고 놀고.
네, 실제로. 네. 네. <laughs> 그건 아빠표 놀이가 아니라 그냥 아빠 놀이. <laughs> 아빠 놀이 이렇게 되잖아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우리 상호작용해야 되는 놀이.
네네.
그래서 방금 하신 것처럼 우리 현이가 내가 쓸래 뭐 이렇게 하면 우리 현이가 직접 써볼까? 해서 이렇게 유도하셔도 되고, 그다음에 아빠도 한 번만 써볼 수 있게 해줄까? 해서 이렇게 아빠 쓰면 이렇게 아빠 쓴 숫자에 우리 현이가 놓아줘. 그리고 우리 현이가 쓴 숫자에 아빠가 놓아줄게. 그래서 아빠가 제대로 놓았는지 그러면 우리 현이가 뭐 확인 한번 해봐 줄래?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사실은 아빠는 바르게 놓았거나 했지만 현이가 직접 세어볼 수 있게끔 자꾸 유도를 해보시는 거예요.
네네.
뭐든지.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. 와, 잘하셨어요. 아빠. 근데 아빠야, 우리는 사실은 사투리를 쓰는 거는 억양은 어쩔 수 없어요.
네.
그건 어쩔 수 없는데 <laughs> 그런데 <laughs> 우리 아이가 될 수 있으면 우리 아이에게 홈스쿨링을 할 때도 난 아빠 선생님이라는 생각으로 표준어를 써주시면 <laughs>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렇네요. 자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네. 알겠습니다. 노력해 보겠습니다.
네.